반갑습니다. 약방 청년입니다. 구기자차를 끓일 때 구기자를 조금 넣으면 어떻고 너무 많이 넣으면 맛이 또 어떻고, 그러면 이 중간쯤에서 어느 정도로 넣어야지 가장 맛있는지 궁금해서 제가 오늘 세 가지로 나눠 가지고 적게, 중간, 많이 이렇게 총 3번의 구기자차를 끓여 보겠습니다. 저희 집에서는 차를 한번 끓일 때 여기 2리터 생수병 기준으로 종이컵 반컵 조금 넘게 넣습니다. 15g 정도인데 이 정도 양이면은 제가 총 차를 3번 끓일 거기 때문에 2리터짜리로 다 끓이면은 구기자 차를 너무 많이 마셔야 되니까 500ml씩 나눠서 끓이겠습니다. 그러면 4분의 1 정도니까 제가 보통 끓이는 양은 500ml 기준으로 이 정도 될 겁니다. 그러면 이것보다 적게 또 많이 넣어서 한번 끓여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한번 준비해 봤습니다. 여기가 저희 집에서 보통 먹는 2리터 기준으로 15g 했을 때 500ml 끓일 때는 요 정도 양. 그러면 이 정도면은 2리터를 끓일 때 종이컵 거의 한 컵 하고도 반 정도 양입니다. 엄청 많습니다. 근데 500ml에 이게 다 담길지 잘 모르겠지만 일단 한번 이렇게 끓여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각각 차를 다 끓여봐서 이 정도 양을 넣으면은 맛이 어떤지, 또 이 정도만 넣으면은 맛이 나는지, 그리고 어느 정도 넣어야지 제일 맛있는지 끓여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제일 작은 양부터 시작하겠습니다. 500ml만큼 맞추고 제일 작은 양, 요 정도만 양을 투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생각보다 물이 많이 우러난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영상에 담길지 모르겠지만 저기 자세하게 보시면 이렇게 뭐 아지랑이처럼 이렇게 계속 저 티백 안에서 뭔가 계속 우러나는 게 보입니다. 확실히 이번에 구기자 물건을 좋은 걸 들고 와서 그런지 적은 양인데도 물이 제법 잘 우러나는 것 같습니다. 이 냄새도 되게 좋습니다. 한번 끓였으니까 이제 한 20분에서 30분 정도 푹 구기자가 잘 우러날 때까지 기다려줍니다. 그럼 차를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차 먹을 때 더 맛있게 먹는 꿀팁이 있는데 알고 계셨나요? 그때 제가 꿀팁 영상을 찍었었는데 안 보신 분들은 여기 위에 있으니까 한번 들어가셔서 더 맛있게 차 먹는 방법 꿀팁 꼭 알아가시도록 하세요. 이 냄새나 색이나 이런 거는 거의 이 정도 양을 끓인 거랑 똑같습니다. 거의 똑같은데 맛이 확실히 이 구기자를 먹을 때 구수한 맛이 조금 있거든요. 근데 그 맛이 많이 약합니다. 근데 그래도 이렇게 심심하게 드시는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 정도 양만 넣어도 충분히 이 구기자차 먹는 느낌은 충분히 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근데 되게 의외네. 저는 진짜 냄새도 전혀 안 나고 색도 약간 좀 심숭맹숭하고 약간 그럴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맛은 조금은 덜하긴 하지만 그래도 충분히 냄새나 색이나 그런 느낌은 구기자차랑 거의 똑같습니다. 자, 다음은 바로 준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물은 양은 똑같이 500ml로 맞추고 그리고 끓여보도록 하겠습니다. 보통 넣는 양도 한번 끓이고 지금 20분 정도 우리고 있는 상태입니다. 근데 생각보다 처음에 넣은 양하고 색깔이나 냄새가 크게 차이가 나질 않습니다. 지금 옆에 여기 사진을 띄워서 처음에 조금 넣었던 거랑 지금 넣었는 거랑 이 색깔 비교를 하고 있을 텐데, 제가 아까 전에 봤는 육안상으로는 크게 색깔 차이가 나진 않습니다. 저는 되게 색깔 차이가 많이 날 거라고 생각했는데 그래도 거의 구기자 양이 2배 정도 차이가 났는데 생각만큼 색깔 차이가 그렇게 심하게 나는 것 같진 않습니다. 냄새는 둘 다 구수한 향이 나는데 이게 더 과하게 나고 그런 건 없습니다. 20분 정도 구기자가 잘 우러날 수 있도록 해보겠습니다. 자, 다 끓여봤습니다. 확실히 아까 전보다 색깔이 더 진한 거는 확실합니다. 처음에 끓이고 나서는 당장 비교했을 때는 색깔 차이가 별로 안 난 것 같은데 지금 20분 정도 차를 푹 우려내고 난 다음에 비교를 해보니까 확실히 지금 차가 더 진합니다. 그래도 냄새는 여전히 좀 비슷한 것 같습니다. 그러면 맛을 한번 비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차를 한번 따라 보겠습니다. 냄새는 아까 전에 말했는 것처럼 비슷합니다. 그리고 맛은 아 뜨거시! 맛을 한번 비교해 보겠습니다. 확실히 맛에서 차이가 많이 납니다. 이렇게 넣었을 때보다는 맛이 구기자차 맛이 확 납니다. 이 구기자 특유의 그 구수한 맛과 살짝 끝맛, 살짝 단맛, 매운맛은 크게 안 느껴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항상 2리터 기준으로 15g 정도를 넣는데 입안에서 충분히 구기자의 구수한 맛과 그리고 뒤에 살짝 달달한 약간 좀 구기자 특유의 그 단맛이 있습니다. 되게 과하지 않은 그런 단맛인데 그 맛이 은은하게 나는 게 아주 맛이 좋은 차인 것 같습니다. 국내산 구기자가 살짝 매운맛도 있는데 이 정도 양까지 제가 넣어서 끓여본 적이 없습니다. 한 이 정도까지 넣어서 끓이면은 진짜 이 매운맛이 날까? 아니면 단맛이 강해질까? 2리터 기준으로 종이컵 한 컵 반 그 이상 정도 되는 양을 한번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500ml니까 4분의 1 정도 양으로 해서 부어서 넣어보겠습니다.
500ml 이상 넘어가지고 지금 물에 다 잠기지가 않습니다. 티백에 담기는 양 그 이상으로 지금 올라와 있습니다. 아직 물도 키지도 않았는데 벌써부터 색깔이 이만큼 변한 거 보니까 진짜 양이 많긴 많은 것 같습니다. 한번 끓여보도록 하겠습니다. 되게 궁금한데? 구기자 가루 그리고 과육 이런 것들이 이렇게 조각조각 나가지고 거름망을 써도 차에 되게 많이 떠 있는 거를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이거를 차를 끓여서 먹을 때 이거 먹어도 되나요? 이런 질문을 몇 분 하시던데, 사실 구기자는 이렇게 차로 끓여도 먹지만 가루로 내서 생으로 드시는 분들도 상당히 많습니다. 그리고 생으로 먹으면 오히려 더 흡수력이 좋아서 차로 마시는 것보다 효능은 훨씬 더 좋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가루를 드셔도 전혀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대신에 뭔가 이 차인데 이 좀 지저분해 보이고 그래서 저는 웬만하면 차로 마실 때는 막 굳이 일일이 걸러내진 않지만 막 끝까지 이렇게 막 흔들어서 먹고 그런 스타일은 아닙니다. 자, 이렇게 세 번째 양도 한번 끓여봤습니다. 색깔이 확실히 많이 진합니다. 그리고 약간 탁하기가 약간 아까 전에 있던 차들은 전부 다 약간 그래도 투명하게 약간 그렇지만 지금은 완전 탁해서 약간 살짝 뿌옇게 보이기도 합니다. 냄새는 여전히 똑같이 구기자 냄새가 납니다. 이게 더 많이 나고 그렇진 않습니다. 맛을 한번 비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따라 놓고 가까이서 맡으니까 냄새가 확 올라옵니다. 저기 통 안에 있을 때는 크게 모르겠었는데 이렇게 따라 놓고 보니까 냄새가 상당히 많이 납니다. 그리고 색깔도 보시는 것처럼 아주 진하게, 오, 맛이 정말 진합니다. 보이차 진하게 끓였을 때 나는 그 약간 딸딸한 맛, 그 맛이 되게 강하게 납니다. 약간 좀 맛이 떫습니다. 전체적으로 입안에서 맛이 좀 떫은 맛이 조금 많이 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맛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좋아하실 것 같은데, 저는 개인적으로는 너무 진해서 이 특유의 구기자의 구수하고 약간 좀 달달하고 그런 맛보다는 입안에서 되게 약간 떫은 맛이 되게 진하게 나기 때문에 구기자를 한번 끓일 때 너무 많이 넣어서 끓이면은 맛이 그렇게 있는 것 같지는 않습니다. 자, 이렇게 오늘 구기자 차를 한번 끓일 때 조금, 그리고 중간, 그리고 많이 넣었을 때 맛을 각각 이렇게 비교를 해봤습니다. 비교를 해본 결과 적게 넣든 많이 넣든 냄새 부분에서는 크게 차이가 없었고, 색깔은 확실히 많이 넣으면 많이 넣을수록 진하고, 그리고 많이 넣으면 약간 색이 진해지고 물의 탁도가 조금 탁해진다. 많이 끓이게 되면은 맛이 너무 떫다. 그렇기 때문에 2리터 기준으로 종이컵 반컵 조금 더 이상, 그 정도 끓이는 것이 가장 맛있게 구기자차를 끓이는 방법인 것 같습니다. 또 구기자차를 맛있게 끓이는 방법은 또 몇 가지가 더 있습니다. 그거는 제가 저번 영상에 찍어놨으니까 한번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영상 뒤에 걸어놨으니까 한번 보시고 더 맛있게 구기자차를 끓여 먹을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렇게 한약재로 궁금한 사항들을 전부 다 실험해보고 직접 맛도 보고 또 리뷰해주는 컨텐츠 계속 이어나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채널 구독을 부탁드리겠습니다. 댓글에다가 궁금하신 점이나 다뤄줬으면 좋겠는 한약재들 댓글에다 써주시면은 제가 꼭 전부 다 컨텐츠를 만들어서 궁금한 점을 알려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긴 영상 봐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 오늘보다 더 건강한 모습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지켜봐주세요.